저희 길드, 우리 길드 총 여덟 분 왔습니다. 두 분 더 오실 수 있어요. 오, 왔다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 오 분 전에 나오냐? 여러분, 안개숲에 떴습니다. 안개숲에. 어, 채팅으로 해야지 참. 안개숲에 떴습니다. 사 채널 안개숲에. 지금, 아, 은영님 안녕하세요. 사 채널 풀이에요? 아, 포화 상태네. 아, 전투력 일 위 건슬이에요? 와, 까비. 생각해보니까 여덟 시 안 됐네요, 아직. 오십팔 분인데? 아, 정각이에요? 아, 그러면 여기 안 뜰 수 있는 거잖아. 거울 눕혀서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? 제가 위치를, 제가 거울 눕혀 어제 해놨거든요? 김영기님 안녕하세요. 아, 비트코인님이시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바로 친추 걸겠습니다. 아, 랭킹 일 위랑 친구 먹었당. 저 게임, 게임링도 겜오링 그대로거든요? 보이시면 친추 부탁드립니다. 와, 투력 사만 삼천. 아, 이게 무조건 나오는 자리가 있는 게 아니구나. 나는 일, 일로 가봐야겠다. 와, 어제 나온 지역에 다 안 나왔네, 그러면. 이제 안개숲 안 나왔고, 거울늪도 안 나왔고. 아니면, 나오는 시간이 다른 건가? 안개숲, 안개숲, 안개숲. 아, 뭐야, 아. 아, 아까 등록할걸, 여기. 아. 내가, 나 제일 멀리 있네. 빨빨빨빨.
안개숲, 안개숲. 안개숲에 떴어요. 야영지 이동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근데 이게 내가 원하는 야영지로 이동되나요? 지금 여기서 쓰면은 도망자 쉼터 갈 것 같은데. 누르고 거점 이동. 아하. 아, 이렇게요? 아, 나 이거 처음 알았어. 헐. <laughs> 에? 또 어디에? 여기 아니야? 거울늪이라고? 뭐야, 아까 여기라며. 아, 비트코인님 역시 랭킹 일 위 꿀팁. 오늘 꿀팁 하나 받았습니다. 아, 여기 있네. 거울늪이다, 거울늪. 어, 렉 미쳤다. 아, 뭐야, 보스 시점 자동 공격. 아, 몇 줄이야? 과연 나는 십 위권 안에 들 수 있을까? 음, 어제랑 확실히 다르네. 오케이, 사 채널 잡으면 팔 채널로 갑니다. 예, 확인했습니다. 자, 어, 뭐야, 왜 나, 나 쪽으로 오냐. 아, 피할 수 있었는데, 아. 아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됐죠? 너무 아프죠? 아, 제발, 제발, 저 누구야? 운전 누구야? 아, 아, 젠됐다. 아, 아, 미, 아, 저 운전 누구냐? 아, 미치겠네, 와. 아, 저 방금 운전 누구야, 저거? 아, 아, 씨, 와. 아니, 방금 운전대 누구야? 아, 좀 미쳤네? 이걸 다 잡았는데, 이제. 아, 진짜 트롤 오졌다. 아, 튕겨서 그런가? 아닌데? 제가 저렇게 따로 움직인 거는 누구 따라간 거야. 누가 귀환 버튼으로 귀환 안 하고 맵에 핑 찍고 이동해서 그래요, 저거는.
무조건 포션 없을 때는 귀환 버튼으로 귀환하셔야 됩니다. 네. 포션 없다고 걸어서 집 가지 말고요. 꼭 귀환 주문서로 집 가주세요. 제가 이거 어제 제가 억을 당했을 때 해봤거든요. 제가 집으로 그냥 귀환 버튼으로 순간이동하면은 억을 그냥 끊겨버려요. 억을 딱 끊겨서 체력은 유지되고 나는 마을로 귀환되고. 이거, 이것도 방금 위험했다. 방금 어글 된 사람이 좀만 더 뒤로 갔었으면 또 리진됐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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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뒤로 빠지고. 근데 얘 패턴이 쉬워요. 이거 손으로 컨트롤하면은 한 대도 안 못 갈 수 있어 이거는. 아, 그래요? 지금 아프리카 라츠 일 서버 스트리머들 다 사 채널에 와 있다고요? 와우, 어떻게 또 다들 사 채널에 왔지?
한평생이 지난 후.
아, 파티에도 보상 똑같다는데? 딜순이라서. 아, 딜순이라고요? 그러니까 파티 한 인원들 중에서 딜순위로 받는다? 어, 일체, 아, 일 채널 가셨어요? 시즈쿠님? 아, 십 채널 공유를 안 해줘요? 뭐야, 십 채 왜 저래? 사람들 많아야 잡을 텐데. 이 시간도 없는데? 십팔 분 남았는데? 아, 호랑이님 이거 쳐야 돼. 이거 이제 시-, 얼마 안 남았어요. 아, 파티 해봤자 딜 나중에 소용없어요? 아, 뭐야, 리셋? 아, 미친. 뭐야, 리셋 왜 됐는데? 아, 리셋 왜 됐는데? 아니, <laughs> 아, 개 어이가 없네. 리셋 왜 됐어요, 방금? 일체 두 줄 남았다는데? 잡았나? 아, 여기, 여기 잡았나 본데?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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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여러분, 일 채널, 일 채널 와라, 일 채널.
아니, 리드는 왜 됐지? 아, 진짜 빡치네. 아, 근데 이거 의미 있나? 영 점 일 퍼센트 친 게? 아까는 그나마 일 점 삼 퍼센트? 일 점 일 퍼센트였나? 일 퍼센트라도 쳤는데 아까는. 아, 아, 영 점 일 퍼센트 미치겠네. 어, 쳐라, 쳐라, 뭐하노? 뭐야, 왜? 와, 씨! 아니, 뭔데? 아니, 이거, <laughs> 아씨. 아, 아니. <laughs> 다 잡았는데. 야, 잡았다, 잡았다. 끝.
음, Yo, I will check it up now. 네가 뭐가 필요해? 음, 필요한 거 있음 한번 골라보라고. Yeah.